여기는 제가 5년 근무하신 한국한의학연구원입니다. UST 학생 연구원이고, 네, 여기입니다. We love UST요. 말레이시아 유학생이고요. 오늘 한국한의학연구원 UST 학생 연구원의 하루 소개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학생 신분이시잖아요.
네.
공부를 하면서 같이 일하기에 좀 어려운 거 없으세요?
네. 많이 힘들어죠. <laughs> 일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코디네이터랑 통역 역할 많이 하시니까 약간 이런 화상회의는 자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항상 출근 체크하고 메일부터 확인합니다. 지금부터는 회의 들어갑니다. 제가 쓰시는 펜입니다. 미니언 펜. 가시죠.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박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한의학연구원 임상연구협력팀에서 통계 분석 관련 일을 하고 있는 임미용입니다.
네, 지금 회의 시작합니다. 박사님, 이거
네네.
화이팅입니다.
네네.
갈게요, 박사님.
네.
회의 끝. 여기는 IMR 편집위원회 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hello.
어떤
IMR 소개 부탁드립니다.
소개요?
네.
IMR Integrative Medicine Research는 저희 한의학연구원에서 발간하고 있는 영문 SCI 저널입니다.
So,
Do you have any?
this is our second special issue. This special issue will be focusing on invited articles. So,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연구협력팀의 송은혜입니다. 홍영 선생님은 중국어, 영어, 한국어 다 능통하셔서 저희 IMR에 아주 적합한 인재이십니다. 해외 통합의학 분야, 전통의학 분야의 강국이 한국과 중국이기 때문에 홍영 선생님께서 소통을 이렇게 담당해 주시고 SNS로 저널 홍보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홍영 선생님께서 지금 담당을 하고 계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은 제가 코로나 연구 때문에 약간 화상회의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화상회의 전에는 화상회의 논의해야 하는 포인트랑 토픽 미리 적고 조금 편하게 논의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저만의 방법입니다. <laughs> 한국한의학연구원은 국제 공동연구 많이 해요. 그래서 특히 저희 팀은 중국랑 영국랑 여러 나라에 국제 공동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공동연구는 항상 화상회의만 할 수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화상회의하고 연구는 계속 진행합니다. 이번 화상회의는 중국 연구자 같이 회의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중국어로 회의할 예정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제가 언어는 조금 천재입니다.
Great!
중국어, 영어, 한국어, 말레이시아어, 광동어, 북경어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然后就去弄了一下。现在你方便吗？
哦，方便，方便。您方便吗？会不会太麻烦你？去年11月的时候已经做过一次 special issue 了呢。
说想要写中国的这个文章的发表吗？而且英国的
再见了，拜。지금 화상회의 끝났습니다. 지금 11시 40분이네요. 점심시간입니다. 점심 먹으러 갑시다. 점심 드시죠? 오늘 점심은 도시락입니다. 반찬 제육볶음입니다. <laughs> 제가 북경중의학대학교에서 중의학 전공, 침구 부전공으로 학부는 졸업했어요. 중국에서는 그때 한국 유학생은 진짜 많아요. 절반 이상은 한국 유학생이라서 한의학 관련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의학은 너무 궁금해가지고요. 공부하려고 왔어요. 전공은 제가 한의융합의학 전공입니다. Korean Convergence Medicine이라고 모든 거 한의학 관련 임상 연구거나 실험하고 이런 거 다 조그만씩 조그만씩 다 배우고 통합하게 연구할 수 있도록 공부하겠습니다. UST는 과학기술연합대학원 대학교라고 그 학교는 공공기관에서 이렇게 캠퍼스로 전공을 다 다르게 캠퍼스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UST 학생지만 한의학연구원 캠퍼스 학생입니다. 그래서 한의학연구원은 오게 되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한의학 들었을 때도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요. 같은 전통의학인데 한국은 혼자 있는 테크닉이랑 그런 specialty도 있고요. Perspective 조금 넓혀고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퇴근 시간은 제일 좋아요. 행복합니다. 힘드네요. 오늘 촬영 되게 재밌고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너무 다행이에요. 키움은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퇴근 가겠습니다.